어? 이제 예나도 엄마 따라서 왔다 갔다 하네?
기차놀이, 기차놀이, 기차, 기차놀이.
안방 갔다가 나왔어. 예준이 뒤 따라오고. 예준이는 예나 거 장난감 뺏어서 놀고, 예나는 예준이 뒤 따라다니면서 엉덩이 물고. 어. <laughs> 예나가 안방까지 따라왔어요. 어? 정말 많은 눈부신 성장이다, 이젠. 아이고, 좋아.
안녕하세요.
아빠가 뭐 하나 보는 거야? 아유, 귀염둥이야. <laughs> 예나 따라해. 아이고, 아이고,
<laughs> 이 서로단 표정이야.
좋아. 아, 정말 못 말리네. 아이고, 귀염둥이들. 아이고, 귀염둥이들.
이러세요? 동배나
<laughs> 엄마가 뭐 하나 봤어?
어이구, 애 나온다 보다.
그래, 우와, 이제 빠르다. 예나 빠르다. 와, 우리 예나 빠르구나. 이제 진짜 빠르다, 그치?
어.
이제.